You should change your name to laughter. You bring joy to every room. All the voices vanish after hearing such a lovely tune. In a world that's so imperfect, every word you say is music. You should change your name to beautiful. You should change your name to pity. You make tears impossible. Wish that I could have you with me every time I fall. In a world that's so imperfect, I know you will try to fix it. You should change your name to beautiful. I don't think you'd mind it if I changed your name to something new. Would you think it childish if I changed my name to I love you? We both have a love so perfect. I Would never want to hurt it. You should change your name to beautiful. You should change your name to beautiful. Oh, you should change your name to beautiful.
입장해 주세요. 박수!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어, 박수 소리가 조금 작아졌어요. 더 크게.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지호랑 서린이 얼굴 한 번씩 봐주시고, 쌍둥이 너무 이쁘죠? 우리 엄마 닮았어요? 아빠 닮았어요? 누구야, 삼촌? 안 닮았어요. <laughs> 누구 닮았어요, 삼촌? 네? 어, 삼촌 유재석 조금 닮으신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좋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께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우리 가족 차렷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단상 안쪽으로 천천히 우리 엄마 아빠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촛불 점화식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 두 분 중에 한 분이 앞에 있는 보라색 점화봉 하나 아빠 보이시죠? 어, 그거 잡아주시고요. 네, 우리 엄마 지호 안고 올라가 주시고, 자, 우리 아빠가 불 밝히실 때 박수 제일 열심히 쳐주신 한 분께 어, 첫 번째 선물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일어나서 미친 듯이 박수 쳐주시면 네, 선물 바로 드리겠습니다. 자, 엄마 아빠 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점화 박수! 네. 저기 맨 뒤에 삼촌 나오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우리 엄마 아빠랑은 어떤 사이 되시나요?
매형입니다. 매형입니다.
아빠의 매형. 어, 좋습니다. <laughs> 좋아주시고. 자, 그래서 우리 아빠가 어떤 선물 첫 번째로 준비하셨냐면, 어, 우리 지호 서린이 위해서 어, 첫 번째 생일 축하 노래 부를 수 있는 기회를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네. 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가운데 제 옆에 잘 서주시고, 어, 노래 엄청 잘하시게 생겼어요. 좋습니다. 네. 자, 다 같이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셋. 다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들어가시면 이게 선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초에 불 끄겠습니다. 하나, 둘, 셋, 후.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돌잔치에서 제일 중요한 시간이죠. 네, 돌잡이 진행할 텐데, 어, 우리 엄마 저 도와주실 분이 한 분 필요해요. 오늘 엄마가 너무 이쁘시지만 오늘 또 눈치 없이 우리 엄마보다 더 이쁘게 하고 온 것 같다 하시는 지인분 있으시면 저한테 그분 성함만 얼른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어, 바로 되셨고요. 자, 하나, 둘, 셋. 누구?
이다솔.
이다솜 씨?
솔.
이다솔 씨 어디 계세요? 이다솔 씨. 네, 우리 가운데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오늘 엄마가 최고의 미녀로 뽑아주신 이다솔 씨. 좋습니다. 저 잠깐만 도와주시면 되는데, 어, 요거 들어주시고요. 가운데 서주시고. 어, 요거 이제 돌잡이 용품이, 어, 이렇게 다섯 개 있는데, 요거 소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소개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회자가 따라하는 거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돼요. 마이크! 이렇게 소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귀엽고 깜찍하게 하실 수 있죠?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시고. 자, 먼저 마이크 먼저 가겠습니다. 마이크가 하나, 둘, 셋.
마이크.
귀여워요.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어, 요거 잘 모르시는 청진기 한번 들어주세요. 청진기 들어주시고, 요거 의사, 어, 좋아요. <laughs> 청진기 주시고요. 요거는 망치 아니고 판사봉입니다. 훌륭한 법조인들하고 준비했고요. 어, 요거 두 개는 연필실 다 아실 만한 거니까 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중에서 근데 한 가지가 빠져 있습니다. 다섯 시 뭐가 빠졌나요?
돈이요.
그쵸. 이제 왜 나오신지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복돈을 올려주시면 되는데, 어, 여기 다섯 시가 여기 잠깐만 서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어, 선착순 한 여섯, 일곱 분, 일곱 분 정도만 나오셔서, 네, 복돈 애기가 돌잡이 할 거 올려주시고요. 아무도 안 올리시면 여기 계신 다섯 시가 다 올리셔야 되니까 얼른 나와서, 네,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상관없습니다. 네, 이게 돌잡이 할 현찰, 네, 몇 분 정도 지금 바로 나와서 올려주세요. 네, 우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네, 우리 아버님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앞쪽으로 나와서 올려주시면 돼요. 네, 우리 꼬마 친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쪽에 또 우리 아버님 나오시고 계십니다. 다솔 씨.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더 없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어, 저쪽에 우리 체크 담당 선수 다섯 뒤에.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꼬마 친구도 감사합니다. 자, 요거 우리 엄마 아빠한테 다섯씩 넘겨주시고요. 네, 고생해주신 이다솔 씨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우리 지호 먼저 할 텐데, 우리 엄마는 우리 지호 뭐 잡았으면 좋겠나요? 청진기. 우리 지호는 청진기 잡았으면 좋겠다고 하시고요. 제가 지호야 외치면 다 같이 손 번쩍 드시면서 잡아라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호야! 우리 엄마 바람대로 청진기를 잡을 것인지. 지호의 선택은 마이크, 판사봉 마이크. 네, 조심하시고. 소매를 조금 걷어주실까요, 우리 엄마가? 아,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지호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마이크 잡았습니다. 박수! 박수! 네, 좋습니다. 마이크랑 실 잡았습니다. 우리 건강하게 자라서 훌륭한 연예인 아나운서 되라고 지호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우리, 우리 서린이 돌잡이 할 텐데, 어, 우리 서린이는 우리 아빠 뭐 잡았으면 좋겠나요?
돈이요.
우리 서린이는 돈 잡았으면 좋겠다고 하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제가 서린아 외치면 잡아라, 잡아라 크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서린아! 자, 우리 서린이 마이크 판사봉 잡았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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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앞에 보시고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자, 우리 서린이 훌륭한 판검사, 변호사 되라고 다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아까 응모하신 자기 돌잡이 추첨권, 번호권에서 네, 자기 번호 몇 번인지 네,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먼저 우리 지호가 잡은 청진기 맞나요? 어, 청진기, 어, 아, 마이크, 마이크에서 번호, 마이크, 마이크가 더, 어, 실은 다 건강하게 여기서 사니까 마이크에서 번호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운의 번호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축하드립니다.
이십사 번 안 계시나요? 어디, 어디 계세요? 나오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삼촌 나와주시고. 저 어떻게 우리 지호랑 서린이랑 어떤 사이 되세요?
나중에 친구.
네?
삼촌이요, 삼촌.
삼촌 되시고, 긴장하지 마세요. 긴장하지 마시고, 좋아주시고. 어떻게, 뭐, 아빠 친구분 되시나요? 어, 아빠 친구분 되시고, 어, 같이 오신 친구분들 어디 계세요?
네, 맞습니다.
아, 저쪽에 계시나요? 혼자 오셨어요?
아니요, 저, 저기, 와이프랑.
저쪽에 오셨어요. 그러면은 우리 아빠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분의 지루한 덕담이 듣고 싶다 일 번 하시고요. 친구분의 신나는 댄스가 보고 싶다 이 번 하시고, 어, 댄스를 고르셨습니다.
안 받을게요.
아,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받을게요.
아, 아빠랑 같이 추셔도 되고요. 네.
안 받을게요.
네. 그럼 처음이니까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호랑 서린이 건강하게 잘 크고 엄마 아빠 말 잘 들어가.
자, 우리 롯데백화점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서린이가 잡은 판사봉에서 번호 하나 뽑아주세요. 자, 행운의 번호 팔십칠 번 축하드립니다. 팔십칠 번. 팔십칠 번 안 계시나요? 삼. 아, 우리 어머니 팔십칠 번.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머니 좋아하시고요. 우리 어머니도 덕담 한마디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호야, 서린아, 너무 저기 뭐야 판사 훌륭한 판사 되고 어, 어 저기 뭐야 아나운서 되도록 해라.
연예인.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도 롯데백화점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스타벅스 상품권인데요. 우리 엄마가 어, 나도 생일상이라는 이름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지호 서린 생일이 어머니 십이월 육일, 십이월 육일 맞죠? 그래서 지호랑 서린이랑 내 생일이 가장 가깝거나 같다 하시는 분, 어, 저한테 손 들고, 어, 자신의 생신이나 생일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이월 달 생신이신 분 손 들어주세요. 우리 삼촌, 우리 생신 어,
십일월 이십이요. 십일월 이십.
<coughs> 십일월 이십일이시고. 네, 우리 삼촌 언제 생일이신가요? 네, 십이월 십사일. 네, 좋아요. 네, 또 십이월 달 생일이신 분 안 계신가요? 자, 그렇다면 우리 삼촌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나와주시고, 나와주시고, 네, 좋습니다. 어, 어떻게, 어떤 사이 되시죠?
아, 아니 엄마 학교 선배.
아빠 친구? 엄마 지인분, 엄마 학교 선배님 좋아요.
<laughs>
근데 우리 엄마 아빠한테 여쭤보면 아까 보니까 댄스 무조건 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삼, 어, 삼촌이 직접 선택하시면 돼요.
아, 저 떼서 못 쳐요.
하고 싶은 거 제가 보기 드릴게요.
네.
일 번 춤, 이 번 댄스 뭐 하실래요?
학교 문제요.
어, 일 번 춤을 추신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laughs> 아, 못 쳐요? 네. 그럼 같이 출마하는 분 한 분만 딱 데리고 나오실래요? 뭐 유재석 닮은 삼촌도 괜찮으시고. 어, 데리고 나오세요. 데리고 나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두 분이 댄스 배틀을 하셔서 네, 조금 더 잘 추시는 분께 스타벅스 상품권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삼촌들 댄스 준비하시고 가겠습니다. 박수! 어, 삼촌, 삼촌, 삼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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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또 춤 선생님이 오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선물은 우리 퀴즈 하나, 퀴즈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호랑 서린이 치아 개수 몇 개? 두 개, 어, 치아 개수 합 더해주. 지호 몇 개, 서린이 몇 개 더해서 저한테 어, 총 개수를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힌트는 지호는 일곱 개 정도 났어요. 어, 서린이 거랑 같이 더해서 손 들고 말씀해 주시면. 네, 여성분 열다섯 개보다 조금 아래. 네, 여성분 열세 개 정답! 네, 축하드립니다. 나와주세요. 네, 축하드리고요. 아까, 아까 나오신 분 맞으시죠? 아, 좋습니다. 우리, 아까 고생하셨으니까 덕담 한마디 얼른 부탁드릴게요.
어, 우리 지호랑 서린이 늘 지금처럼 건강하게 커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요거 박스로 선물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요번에는, 요번에는 우리 간단한 퀴즈 하나 먼저 낼게요. 몸풀기로. 너무 쉬운데, 지호랑 서린이 중에 누가 첫째일까요? 손 들고. 네, 꼬마 친구. 네. 지호 나와서 선물 받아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본격적인 퀴즈는 우리 지호랑 서린이랑 몇 분 차이로 태어났을지 손 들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성분 일 분 확실해요? 또 다른 분 일 분, 이 분 아니고요. 일 분이 정답입니다. 나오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자, 어떻게 어떤 사이 되시죠? 이모요. 알겠습니다. 좀 와주시고. 자, 일 번 춤, 이 번 댄스. 아니시면 제가 여기 오늘 또 특별히 춤 선생님이 여기 오셨어요. 어, 어, 모실 수도 있고요. 아들 출 거예요. 아들 춤 출 거예요? 안 춘대요. 엄마가 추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 선물 얼른 드릴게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상, 엄마가 응답하라 상 준비해 주셨는데, 요건 혹시 엄마 아빠 결혼 몇 년도에 하셨죠? 이천, 이천십오 년도. 우리 엄마 아빠 결혼하신 이천십오 년도 동전 가장 먼저 찾아서 나오신 분께 어, 춤 안 시키고 선물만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엄마 아빠 결혼하신 이천십오 년도 동전 가장 먼저 찾아서 나오신 분께 네, 응답하라 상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찾아서 뛰어나오셔야 돼요. 뭐 십 원짜리, 오십 원짜리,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상관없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 선물 안 받아가세요? 선물? 선물 받아가셔야죠. 네. 이천십오 년도 백 원짜리 동전 맞으시고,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선물이 우리 엄마 아빠가 어, 현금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어, 이 현금 어떻게 드릴 거냐면, 여러분들 지갑 속에 영수증 하나씩 있으시죠? 그래서 저한테 가장 높은 금액 영수증 말씀해 주시면 마지막 준비하신 현금 봉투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핸드폰 문자로 온 영수증도 네, 찾아서 말씀해 주셔도 상관없어요. 핸드폰 문자. 네, 여기 안경 쓰신 삼촌 먼저. 얼마인가요? 이만 천삼백 원 좋습니다. 네, 우리 여성분 얼마인가요? 십칠만? 십칠만 오천 원. 네, 맨 뒤에 어머님 이십, 이십팔만 원. 우리 꼬마 친구. 네, 구십만 팔천삼백. 네, 안 들려요, 크게? 육십만 원. 알겠어요, 육십만 원. 우리 여성분 육십만 원이래요. 네, 귀가 잘 안 들린다. 자, 육십만 원보다 높은 금액. 네, 우리 모자 쓰신 삼촌 얼마? 네, 잠깐만요. 어, 굉장히 돈이 많으신가 봐요. 네. 뭐, 고르고 계세요? 네. 육십만 원보다 높은 금액. 한 칠십만 원씩 술 드신 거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없나요? 육십만 원보다 높은 금액. 자, 오 초 셀게요. 오, 사, 삼, 이, 일. 꼽아주고 나오세요. 네. 아, 근데 요거 삼촌 드려야 되는데, 이 선물이 우리 엄마 아빠가 준비하신 현금은 우리 이천십오 년도 백 원짜리 동전이에요. 네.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우리 삼촌 드리려고 했는데 우리 꼬마 친구가 너무 열심히 해줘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엄마 아빠 앞쪽으로 와주세요. 앞쪽으로 와주시고.
어, 일단은 이렇게 먼 길까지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저 이제 지호 서린이 예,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맛있게 드시고 예, 저희 이제 지호 서린이 이제 건강하고 이제 잘 클 수 있도록 예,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먼 길 오셔서 어, 먼 길 오셔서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 마지막 우리 또 내빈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셨는데, 우리 아빠 일 년 동안 우리 지호 서린이 키우시면서 우리 고마운 사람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또 가장 고마운 사람 딱 한 사람 혹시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 누가 있을까요?
그 저희 와이프한테 물어, 저희 와이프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빠가 대답하세요. 네.
아, 저희 장모님.
장모님, 우리 외할머니 어디 계시나요? 우리 외할머니 어디 계세요? 어, 외, 외할머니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빠가 좀 눈치가 없으신 것 같아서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아빠 좌양좌 해주시고요. 아, 네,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몇 년 동안 가장 고마운 사람, 우리 딱 한 사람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저희 엄마예요.
아, 내일부터 아침밥 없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누가 있을까요?
네, 저희 와이프요.
끝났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이 자리 빌어가지고 우리 엄마 뱃속에서 열 달 애기 낳아서 일 년 동안 너무 고생했다고 우리 한마디 해주시고 우리 엄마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호 아빠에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애 키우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어, 이렇게 많이 도와주지도 못하는데 네, 또 하나도 아니고 둘이, 둘인데 되게 고생 많았고 앞으로 더 건강하게 잘 키워줬으면 좋겠어요. 고마워.
자, 말보단 행동으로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노래를 하나 틀어드릴 거예요, 아빠. 그래서 엄마 보시고 우리 노래가 하라는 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뽀뽀해, 뽀뽀해. 하셨어요? 입술에다 하셔야 돼요, 입술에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호야, 서린아 생일 축하해. <laughs> 지호야, 서린아 생일 축하해.
지호,
지호야, 서린아.
네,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시고 앞으로 저희 애기들 나오면 잘 봐주십시오. 축하합니다. 안녕, 뿅! 뿅!
지호야, 서린아 생일 축하한다. 사랑한다.
지호야, 서린아 행복하게 잘 컸으면 좋겠다. 생일 축하해.
썰전.
생일 축하한다. 엄마 아빠 말 잘 들어라.
지호야, 서린아 지금처럼만 엄마 아빠 닮지 말고 잘 자라다오. 생일 축하한다.
지호, 서린아 항상 밝고 건강하게 자라렴.
지호야, 서린아 생일 축하해. <laughs> 우리 지호, 서린이 첫돌 축하하고 어, 건강하게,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커주기 바란다. 할머니가 제일 많이 사랑한다. <laughs>
서린이랑 지호 예쁘고 멋지게 자라가지고 이 누나 언니랑 같이 예쁘고 멋지게 놀자. 사랑해.
지호야, 서린아 생일 축하해. 건강하게 자라.
지호야, 서린아 생일 축하해.